매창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루플입니다. 어, 지금 집에 부모님께서 다 주무시고 계셔서 오늘은 이렇게 조용히 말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세 시 반부터 시작된 쇼케이스에서 예상했던 대로 마지막에 신규 업데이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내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업데이트 날짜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이죠. The Day After라는 이름으로 여름방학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신규 직업은 칠월 십팔일 출시되네요. 쇼케이스 반응이 뜨거웠던 신규 캐릭터 호영입니다. 그란디스 종족인데 은월 느낌이 강하게 나요. 직업 스킬에 대해서는 테스피아에서 플레이 후 호영만 따로 올리도록 하고 여기서는 패치 내용들에 대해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히 백육십까지 키우는 영상을 봤는데 아직까지는 좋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오 차 전직의 여신의 축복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스킬 능력치를 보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현재 테스피아에서 능력치가 심하게 안 오른다고 합니다. 오류인 것 같은데 본서버에서는 고쳐졌으면 좋겠습니다. PC방 혜택이 강화되었습니다. PC방 훈장에 스타포스 십오 성, 아케인포스 삼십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스타포스가 부족해서 지구방위 본부를 못 가던 유저들에게 좋은 패치네요. 주말엔 일 퀘스트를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주말 한정으로 신보를 두 배를 줍니다. 레일런 일 퀘스트는 이 회 더 입장이 가능합니다. PC방 백 시간 접속 보상으로 레전더리 십오 성 아케인 쉐이드 무기를 지급합니다. 쇼케이스의 희미한 화면으로 볼 때 잠재 능력은 보공 삼십오 퍼센트, 데미지 십이 퍼센트, 크확 십이 퍼센트로 추측됩니다. 레벨업 필요 경험치가 감소되었습니다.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사 레벨 구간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이전에 이백이십까지 구간도 이십오 퍼센트나 줄었기 때문에 이백삼십사까지 엄청 잘 오르겠네요. 저는 지금 레벨 이백삼십이입니다. 모험가에 링크 스킬이 생겼습니다. 자세한 옵션은 아직 안 나왔는데 좀 저도 모험가니까 기대가 됩니다. 링크 전수 가능 횟수가 늘어났는데 겨우 한 번 늘었습니다. 이제 하루에 두 번까지 전수가 가능합니다. 마일리지로 하이퍼 확성기를 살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최대 다섯 개까지 가능하네요. 그동안 헤어만 저장 가능했던 마네킹이 성형 룸 슬롯을 확장하여 성형도 저장이 가능해졌습니다. 쇼케이스에서 반응이 뜨겁던데 코디에 저는 관심이 없어서 관련 없는 패치입니다. 작년 여름에 검마가 잡혔던 이벤트 기억나시죠? 저는 군대에 있어서 못했는데요. 이번 이벤트는 검마가 잡힌 후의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냥을 통해 글로리움 코인을 모아서 승급 날짜가 되면 승급이 가능합니다. 승급 보상이 굉장히 좋으니 꼭 승급하시기 바랍니다. 아쉽게도 코인샵은 칠월 사일 이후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미 공개된 물품이 어마어마합니다. 메이플 연합 전초기지 초반 퀘스트를 깨면 사전 예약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작년 테네브리스 원정대의 용사 등급 이상을 달성한 사람은 추가 보상이 주어집니다. 예상했다시피 테라버닝이 진행됩니다. 그런데 이백 레벨까지 키우고 난 후 극한 돌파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백일부터 이백이십까지 매 레벨업마다 이 어마어마한 선물을 줍니다. 오 레벨 단위로 더 어마어마한 선물을 줍니다.
이백이십 일 찍으면 사억 메서와 유니크 엠블렘을 주니 복귀 유저에게 최고의 선물일 듯 합니다. 아쉽게도 신규 직업 호영은 이벤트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우리들의 의견을 수용하는 본본 프로젝트 편의성 업데이트도 진행됩니다. 굉장히 많은 게 바뀌어서 주요 내용만 올리겠습니다. 기본 캐릭터 슬롯이 여덟 칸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백 점으로 복구 가능한 횟수가 장비 tooltip에 표시됩니다. 오 차 스킬 코어 창을 열 때 이 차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잠재 능력 설정 시 남은 큐브 개수가 표시됩니다. 경류지대의 미끼가 룬으로 교체됩니다. 백이십 이상의 사냥터에서의 프리토 컨텐츠 경험치가 상향됩니다. 각종 오류들이 많이 고쳐졌습니다. 이 부분도 릴리즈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름방학 업데이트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작년에 메이플이 엄청 떡상했었는데 이번에도 또다시 방학게임의 힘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